9월 13일 수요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히브리서 9장 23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은 이런 것들로서 정결하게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런 것들보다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참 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써 성소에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하실지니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아멘.
오늘 말씀을 묵상할 때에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다 라고 하시는 말씀, 그것을 한번 기억하시며 우리가 그 말씀을 둘러싸고 있는 말씀들이 우리에게 어떤 위로와 소망을 주는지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24절에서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이 나타나셨다라는 말을 합니다. 그리고 28절에서도 또 나타난다는 말을 하고 있죠. 이 말은 무엇입니까? 심판 때에 우리 앞에 나타나신다. 나타나셔서 예수님께서 그 한 번 죽는 것은 우리가 그냥 다 정해진 것이지만 두 번 죽는 것, 그것 허락하지 않으신다. 두 번 죽는 것은 무엇입니까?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대로 둘째 사망이다 라고 하는 것이고, 둘째 사망은 지옥에 가는 것, 영원한 형벌을 받는 것, 영원한 심판을 받는 것, 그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 나타나서 무엇을 하신다는 겁니까? 우리의 죄 없음을 증명해 보이신다는 겁니다. 우리를 위하여서 간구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심판을 받아 두 번째 사망에 처하지 않도록 우리는 부활하여 천국의 영생을 누리도록 예수님께서 나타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누구나 다 죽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고 그 사망은 첫 번째 사망입니다. 육신이 죽는 것이죠. 그러나 이 육신은 다시 영혼과 함께 부활하여 어떻게 됩니까? 두 번째 사망을 당하느냐, 아니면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얻느냐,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심판 때 있을 것인데 우리 모든 믿는 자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그 영원한 생명을 보증하시고 보장하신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편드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신다 라는 위로의 말씀입니다. 소망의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힘든 일이 있을 수도 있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내 편 되어 주신다. 하나님 앞에서 나를 편들어 주시고 나를 붙잡아 주시고 나를 천국으로 이끌어 가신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큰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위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모르는 사람들은 모를 일이죠. 우리만 알 수 있는, 우리만 얻는 아주 귀한 것입니다. 이 귀한 것을 누리며 우리의 마음의 평안을 누리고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사건, 사고 또는 놀랄만한 일들이 우리 가족들을 통해서 아니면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들려온다 하더라도 우리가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슬픔 중에도 위로를 얻고 또 낙심 중에도 새 힘을 얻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우리의 인생을 아름답게 멋있게 살아갈 수 있는 오늘의 삶이요 우리의 삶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져 있는데 두 번 죽는 것은 우리에게 허락되어지지 않는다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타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며 우리를 천국으로 이끌어 가신다는 말씀을 우리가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게 하시고 새 힘이 되게 하시고 이 세상을 견딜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어려운 소식들이 들려오고 또 힘이 들기도 하고 슬프기도 한 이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성령께서 위로하여 주시는 것, 성령께서 새 힘 주시는 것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실 때에 예수님의 속죄로 한 번만 죽고 두 번은 죽지 않게 됨을 감사하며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오늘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 특별히 재림을 사모하는 성도로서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